내일 제가 수요일에서 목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방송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근데 음, 이거를 화면에 띄우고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서 아, 이거 좀 빨리 알아봤어야 되는데 제가 다쳐가지고 좀 경황이 없어서 그거 확인을 못했거든요. 이십칠일 날, 그러니까 이십육일에서 이십칠일 넘어가는 새벽에 제가 아마 입중계를 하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. 예, 입중계를 하게 될 것 같은데, 근데 음, 아, 이거 화면에 띄워서 같이 보면 좋은데, 아, 이거 모르겠네. 지금 우리 국가적으로 큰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아마 여러분들 티비 틀면 나오긴 할 텐데 각자 영, 각자 보고 재방송에서 이제 입중계할까? 지금 맞아요. 누리호. 맞아요. 맞아요. 아, 이거 제가 <clears throat> 원래 계획이, 그러니까 숲에다가 여-, 물어봤어요. 제가 누리호 발사 중계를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게 저작권이 있어서 아마 따로 그 저작권 허가를 받아야 된대요. 그래서 제가 한 달 전에 이제 그 숲 측에 문의를 했더니 그렇게 문의를 주셨거든요. 근데 제가 이십육일 날 다쳤잖아요. 그래서 제가 원래 이날 누리호 발사 중계 가능한지 그 우주항공청에다가 메일을 보내려고 했는데 까먹, 깜빡했어. 너무 경황이 없어가지고. 그래서 지금이라도 메일 보내면은 수요일 날 받으실 거 아니에요? 만약에 어디서 중계가 되는지도 일단 몰라요. 저는 일단 몰라. 근데 그거를 인터넷 방송에서 같이 인터넷 방송에서도 봐도 되는지를 허가를 받아야 된대. 아유, 그래서 하루밖에 시간이 없는데 이걸 해주실지 모르겠고, 막 제가 막 그렇게 체급이 높지 않은데 이거를 허락해주시면 좋겠지만 안 해주실 가능성이 높고, 아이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일단은 한번 메일 보내볼까 해. 이게 역사적으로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. 왜냐면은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좀 그 우주 산업에서는 좀 후발주자긴 하잖아요. 근데 이런 조금씩 조금씩 이런 작은 성공들이 모여서 뭔가 큰, 어, 큰 성공으로 나아가는 좀 도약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. 아니, 숲에다가 물어봤어요. 물어봤는데 여러분 제가 뭐라고 했냐면은 이거는 제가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요. 제 숲 측에다가 문의를 했습니다. 이미. 이미 했는데 이 제가 두 달 전부터 계속 하고 싶어가지고 했는데, 아, 배고파. 제가 했거든요. <clears throat> 십일월 이십칠일 누리호 사 차 발사 중계 관련 문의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버튜버 리리하입니다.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칠일 오후 한 시에 누리호 사 차 발사 중계를 진행하고자 합니다. 숲에서 해당 생방송 중계를 진행해도 괜찮을지 문의드립니다. 이때가 십일월 육일이었어요. 또한 참고할 수 있는 공식 방송이나 중계 가이드라인이 있다면 안내 부탁드립니다. 대한민국의 역사적인 순간을 시청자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. 바쁘시겠지만 확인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남겼거든요. 근데 이렇게 왔어요.
음. 아프리, 아, 예, 숲인데요? 숲에서 보유하지 않은 저작권 영상, 뭐 예를 들어서 뮤직비디오, 스포츠 중계, 드라마, 영화, 공연, 유씨씨 등과 어, 스트리머님께서 직접 제작하지 않은 영상 및 원 제작권자에게 송출 동의를 받지 않은 영상은 비저작권에 해당하여 방송 송출 시 저작권 침해 문제가 방세, 발생될 수 있으니 하기 공지사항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왔어요. 그래서 이거 봤거든요. 어, 복사가 왜 안 되지? 잠깐만요. 그래서 제가 문의를 했죠. 한, 이미 거의 한 달, 거의 한 삼 주 전에 했죠. 그랬더니 이거를 주셨어요. <laughs> 이 링크를 주셔가지고 제가 직접 우주항공청에 문의를 해봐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만약에 우주항공청에서 오케이, 중계해도 됩니다 하면은 이제 화면에 같이 띄워서 볼 수 있는 거고, 어, 만약에 답장이 안 오거나 안 됩니다 이러면은 이제 각자, <laughs> 각자 보면서 제 방에서 함께 얘기를 할 수는 있어요. 지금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일단은 오늘 방종하면 제가 메일을 보내볼게요. 그래서 메일을 보내가지고 거, 이제 우주항공청에서 오케이, 중계, 인터넷 방송에서 중계를 해도 됩니다 하면은 이제 중계를 하는 거고, 안 됩니다 혹은 무응답이면은 그냥 이제 제 방송을 여러분 같이 틀어놓고 저도 따로 소리를 들으면서 <laughs> 영상을 보면, 실시간 영상 보면서 같이 이제 우리 채팅, 우리 채, 채팅, 채팅 이제 보면서 제가 소통하면서 제가 얘기할 것 같아요. 예. 원래 사실은 혼자 볼까 했는데 이제 약간 어, 예기치 못한 약간 그런 일이 있어서 뭔가 좀, 조금 발사가 좀 밀릴 수도 있고 약간 좀 뜨는 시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약간 그런 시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좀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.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좀 의미가 있잖아요. 십일월 이십칠일이 되게 의미 있는 날일 수도 있다고, 여러분. 역사적인 순간일 수 있다고. 그래서 같이 보려고 했던 거고요. 이거는 제가 한번 메일 보내볼게요. 아, 근데 우주항공청에서 답장 안 주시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, 주시면은 뭐 좋은 거고, <laughs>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뭐. 근데 이거를 제가 한 달 전부터 아! 누리호 중계 우주, 우주로 나아가는 약간 우주, 어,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음, 누리호 중계 최, 최초 버추얼 되나? 그럴 수도 있죠. 근데 우리나라에서 한 번도 중계한 사람이 없나? 근데 제가 약간, 약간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하려고 했던 거고요. 아, 맞다.
사실 제가 알피를 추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 알피 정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우주도 있긴 했어. 우주도 있긴 했는데 근데 우주를 가려면, 우주를 정하려면 제가 봤을 때 뭔가 학위가 없으면은 이쪽은 좀 힘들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<laughs> 아, 외계인? 아, 외계인도 생각해봤지. 당연히. 외계인, 차라리 애초에 아싸리 외계인으로 하자라고 생각을 했죠. 근데, 음, 원래 일 차 마음을 굳혔던 컨셉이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근데 약간 우주공학 쪽으로 하려면은 제가 봤을 때 석사나 박사? 그러니까 최소 석사는 돼야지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미 우주경찰부터 외계인까지 다 있다고요? <laughs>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뭔가 직업적으로 하지 않으면은 좀 힘들지 않을까? 직업적으로 접근해야 될 것 같은데? 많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제가 이쪽에 좀 관심이 많아요. 원래 관심사가 좀 지구과학, 약간 우주, 뭐 공학, 약간 이런 거에 원래 관심이 많았어가지고 제가 한 달 전부터 생각했던 건긴 해요.